아이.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무엇을 가지고 왔냐면, 맞아요. 다이어트 제품이 들어왔어요. 음. 저 울고 있는 거 아니에요. 도움을 주시려고 다들 들어오는 거니까. 자, 바로 어떤 녀석이 들어왔냐면요. 짜라잔! 바로바로 삼 일 쾌변 다이어트로 유명한 쓰리데이즈인데요. 제가 변비 진짜 심하잖아요. 근데 얘가 묵은 수분을 다 빼준대요. 담당자님도 저한테 그랬어요.
이녕님, 삼 일 동안 이 킬로그램 감량하실 수 있어요. 파이팅!
어디 한번 삼 일 동안 푸파할 건데 가능한지 한번 볼까요? 저는 그래서 무엇을 할 거냐. 사실 지금 마법의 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마법의 날은 먹고 싶은 것도 엄청 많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막 그러다 보니까 막 푸파를 하게 돼요. 그래서 딱 마법의 날에 이 녀석을 먹으면서 푸파도 하려고요. 우선 초록이는 배변 활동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가 있고요. 분홍이는 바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저는 아침, 점심, 저녁, 간식 뭐 먹을 거 싹 다 먹고 이거 두 병을 한 번에 먹어서 시너지를 높일 겁니다. 나만의 꿀팁이랄까? 음흠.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몸무게부터 한번 재볼게요. 제일 중요한 거니까. 자, 지금 몸무게가 몇 킬로인지 재볼게요. 과연.
안녕하세요.
응? 휴, 다행이다. 육십 킬로는 아니잖아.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
아, 그리고 오늘 아침부터 뭐 먹었냐고요? 보여드릴게요. 일어나자마자 후르츠에 우유 한번 때려주고, 아, 아, 어, 나 바본가 봐. 어, 어머, 어떡해, 나 왜 이래. 어. 아, 점심에 친구 만나가지고 떡튀순 조졌어요. 여기 진짜 맛있거든요. 마포역에 있는데 원주 떡볶이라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최애 떡볶이집이에요. 아, 저녁엔 역시 피씨방 야외 방송 갔는데 치즈 돈가스 덮밥, 콜라, 치즈스틱, 감자튀김, 닭강정, 치즈마요, 볶기, 스무디, 아, 뭐, 뭐 너무 많아갖고 말을 못하겠네. 뭐 이- 대충 이렇게만 해도 삼천 칼로리 넘으려나? 인터넷에서 대충 검색해본 칼로리들 적었는데 다 해서 거의 육, 칠천 칼로리? 뭐야, 나 왜 이렇게 많이 먹었어? 근데 떡튀순 오늘 다 먹은 게 아니고 나눠 먹었으니까 뭐 대충 일 일차는 사천 칼로리라고 칠게요. 그리고 집에 와서 초록이랑 분홍이 바로 때려준 거랍니다.
와, 그리고 자고 일어나가지고 그냥 화장실을 그냥 와, 씨, 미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약간 와, 잘 잤다 하고 물 한 잔 먹고 딱 이제 살짝 이제 어깨 좀 이제 좀 약간 허리 좀 이렇게 풀어주려고 딱 저기 누워있는데 그냥 화장실 바로 직행. 바로 비워냈습니다, 진짜. 똥구멍이 욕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천천히 본가에 갔어요. 가자마자 엄마랑 데이트하면서 파스타랑 리조또 먹어주고, 아 맞다, 여러분 퀴즈입니다. 이탈리아의 날씨는? 스파게티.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어, 점심에 쌀국수 먹어주고, 아 근데 진짜 원래 이거 약간 늦은 점심이어서 이거 먹고 더 이상 진짜 안 먹으려고 다짐하고 진짜 또 다짐해서 쓰리데이즈를 바로 먹었거든요. I'm sorry. 바로 그냥 집에서 이제 출출해가지고 족발 푸파했습니다. 아 원래 이거 쓰리데이즈가 저녁까지 다 먹고 이제 진짜 아무것도 안 먹는다, 그러니까 자기 전에 마시고 자는 게 제일 좋은데, 아 뭐 그냥 뭐 어차피 먹은 거 그냥 디저트까지 때려줬어요. 맛있더라고요. <clears throat> 여러분 살려주세요. 일어나자마자 화장실을 연달아 세 번을 가느라 기운이 없어요. 그리고 삼 일차 아침 후 저 치킨 때렸습니다. 아니 원래는 치킨을 너무 먹고 싶었는데 배가 불러가지고 못 먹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족발 먹으면서 아 내일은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바로 치킨 때려야겠다, 이건 답이 없다 해가지고 바로 그냥 치킨 때렸습니다.
손, 손, 손.
그리고 약간 좀 배가 부르니까 좀 걸으면서 소화를 좀 시켜야겠다. 그래서 이제 가족끼리 아이쇼핑 하러 가자고 해가지고 떡볶이 먹고 오뎅 먹고 빵 사 먹고 그렇게 또 돌아다니다가 장어집 이제 많이 돌아다녔으니까 또 이제 원기를 보충해야 돼가지고 장어를 먹으러 갔어요. 그리고 진짜 진심으로 찍막하려고 했는데 그거 알죠? 뭔가 아쉬워서 진짜 찐찐찐찐 마무리. 그러니까 커피 한 잔에 빵. 근데 역시 빵은 소보루 빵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인정? 그리고 집에 와서 스무스하게 분홍이 초록이 젖어주고요. 그리고 잤답니다. 와, 진짜 이날은 이상하게 마시고 나서 한 시간 동안에 계속 배속 꾸룩꾸룩거리더니 하, 자고 일어나가지고 엄청 나왔어요. 더 이상 나올 게 없어. 제발. 와, 여러분 보이세요? 삼 일 동안 거의 만 칼로리 넘게 먹은 것 같은데 와, 진짜 행복하네요. Happy happy happy야. 삼 일 동안 잘 먹고 잘 싸고 진짜 잘 잤습니다. 이게 바로 먹잘싸라는 걸까? 응?
와, 진짜 평상시에 초록이 분홍이를 알약으로 된 것만 먹다가 이렇게 액체로 된 걸로 먹는 게 조금 걱정됐거든요. 막 약간 맛이 너무 쓰면 어떡하지? 맛이 없으면 어떡하지? 이럴, 이럴까봐. 근데 진짜 맛있었어요. 약간 달달구리한 포도맛과 사과 맛이어가지고 어우, 제가 너무 맛있게 다이어트 했다니까요. 이거 분홍이는 에이치씨에이 성분이 탄수화물의 지방합성을 억제해가지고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준다고 하더라고요. 달달한 포도 맛이었고 그래서 거부감이 들지 않게 맛있게 먹었어요. 초록이 같은 경우에는 쾌변에 도움을 주는 성분을 진짜 다 때려박았대요. 그래갖고 대장 운동을 촉진시켜갖고 배변 활동을 도와주는데, 야, 저 진짜 효과 엄청 봤어요. 여러분, 쓰리데이즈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어딜 가요? 담당자님이 영빡이 분들을 위해서 단독 시크릿 페이지를 오픈해주셨어요. 삼 일 급찐급빠 다이어트 쓰리데이즈. 와, 미쳤다. 제가 먹은 쓰리데이즈 세트가 무려 오십오 퍼센트 할인? 와, 만원대예요. 역대 최저가라고 하던데 대박 사건. 남성분들은 다이어트부터 건강까지 챙겨주는 올인원 블랙맨, 여성분들은 기능성, 기본에 충실한 슬림 밸런스, 초록이, 분홍이. 영상 더보기란과 댓글에 시크릿 페이지 링크 넣어놨으니까요. 다들 많은 관심 부탁해요. 만관부, 만관부. 그럼 안녕.